네.
이거?
네.
가자.
아. 오빠 여기 봐주세요.
아 진짜? 야, 이거 어디서 어디서 찍은 거야?
이거 동영상 캡처하고 전참시 돌려보고 해가지고 사준 거예요.
아, 진짜? 와. 아,
어, 어, 진짜요? 제가 너무
들어 들어 얼굴.
잠깐만 얼굴 안 나온다.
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그럼 제가 받으면 될까요?
여기 넣어가세요.
감사합니다.
오빠 이거
이거 오빠 거예요.
오늘도 잘생겼어요.
야, 이거 뽀샵 너무한 거 아니야?
아니야.
봤어 이거?
화질 개선만 했습니다.
봤어? 보여줄 수가 없어.
아 왜요? 왜요? 오빠 한 번만 들어주시면 안 돼요?
이거 한 스무 살, 스무, 스무 살 젊으신 것 같은데?
오빠 여기 넣어가세요.
오빠 이것도야. 오빠 이것도요. 어 죄송합니다.
주세요. 주세요.
또 또 또 뭐? 오빠 그거 텀블러예요. 하늘색 텀블러.
텀블러, 아 고마워. 어디? 아.
갑자기 비 많이
어, 비 온다, 많이 온다.
괜찮아요.
내 마음에 안 들어.
괜찮아요.
오빠 하트 잘 봤어요. 하트, 하트 봤어요.
하트.
여기도
여기도 여기도
여기.
오빠 여기도.
보라트.
보라트. 보라트.
아까 오리분식 들었어?
네.
하늘색.
하늘색.
맛있게 먹었어요?
어, 마, 어 맛있, 어, 어딨어? 어, 맛있게 먹었어요. 이 막공 같지 않은 막 기분.
소감 한마디 해주세요.
일단 이렇게 무거운 주제인데 많이 보러 와줘서 너무 고맙고, 어, 이제 동이는 오늘 마지막이지 않을까. 어. 이제 내 나이도
아.
내가 봤을 때, 내가 봤을 때 내년은 안 할 거고 내후년에 한다면 이제 내 나이가 동의를 하기에는 조금
아니에요. 아, 괜찮아요.
그냥 내 생각이 젊은 극단의 젊은 애들이 해야지. 어쨌든 그, 어, 비혼들을 이렇게 많이 와줘서 너무 고맙고, 어, 난 이제 라생문 연습을 하러 가야 돼. 어, 그래서 라생문으로 또 다음 주에 새로운 모습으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
네. 오빠, 작품 중에 한, 많, 많잖아요.
어?
그 중에서 같이 하고 싶은 멤버도 있어요?
멤버, 멤버.
같이
싶은 멤버.
어?
같이 하고 싶은 멤버들.
우리 멤버랑?
네.
우리 멤버랑?
네.
아니, 안 해.
왜요?
왜요?
작품을? 어. 아니, 아니, 아니. 안 하는 이유는 뭐 그냥 굳이 어, 작품까지 좀, 아니, 재밌긴 할 것 같은데 우리는 무대에서.
오빠.
얼추
오빠. 나
라생문 오랜만에. 아, 나 진짜 라생문 진짜 내가 진짜 좋아하는 작품이라 극단에서도 십 년 동안 안 했어요. 얘기해서 하게 됐는데 일단 막상 연습하니까 새로 하니까 더 어려운 것 같고 지금 연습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라생문 사실 그때 했을 때는 어려서 못 본 어, 분들이 많아, 더 많은 것 같은데 진짜 그 좋은 작품이라고 생각해서 재밌게 만들고 있으니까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. 오빠, 나샘은 원케, 원케이잖아요. 나샘은 원케이잖아요.
어.
힘들지 않아요?
어, 힘들겠지. 힘들겠지. 아, 근데 공연은 아니지. 연습이 좀 힘들어. 왜냐면 우리가 팀을 다 인상 한 명이니까 다 해야 돼서. 근데 오히려 더 연습이 되고 좋은 것 같습니다. 감정 포인트? 글쎄, 뭐. 감정 포인트? 일단 뭐 네 가지의 그 진술을 토대로 어, 인간의 본심을, 본심을 얘기하는 작품이기 때문에 어, 자신을 되돌아볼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네. 오늘 막공 와줘서 너무 고맙고 비 너무 많이 온다. 빨리 가고.
괜찮아요.
괜찮아요.
뭐라고?
연습 잘하고.
괜찮다.
네. 오빠 연습 잘해요.
연습해요. 나생부터 화이팅!
오빠 수고하셨어요.
오늘 수고하셨어요.
안녕히 가세요. 네.
매니저님 안녕히 가세요.